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오늘은 코인 공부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 돌파매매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매매법은 실전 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돌파매매법 들어보셨나요? 돌파매매법 개요. 돌파매매법이란 가격이 특정 지점을 돌파하는 순간 매수 또는 매도하는 매매법입니다. 이 방법은 가격의 움직임이 강하게 일어나는 순간을 포착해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돌파매매법은 수익률이 높은 기법으로 알려져 있지만 흔히 사용하는 눌림목 매매법보다는 다소 어렵습니다. 눌림목 매매법이 가격이 하락 후 지지선에서 반등할 때 매수하는 전략인 반면 돌파매매법은 강한 추세를 따라 진입하기 때문에 보다 신속하고 결단력 있는 대응이 필요합니다. 돌파매매법의 기본 원리. 돌파매매법의 기본 원리는 가격이 지지선과 저항선 구간 내에서 움직이다가 어느 한 방향으로 크게 돌파했을 때 포지션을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여기서 지지선은 가격이 하락하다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반등하는 구간을 의미하고, 저항선은 가격이 상승하다가 더 이상 오르지 않고 하락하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가격이 이 두 선 중 하나를 돌파하게 되면 강한 추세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거짓 돌파 신호 구별하기. 돌파 매매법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거짓 돌파를 조심하는 것입니다. 거짓 돌파는 가격이 잠시 저항선이나 지지선을 넘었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현상으로 이를 잘못 판단하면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거짓 돌파를 구별하기 위해 차트에서 돌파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돌파는 특정 가격대에서 지지와 저항이 있을 때 발생하며 이 지점에서의 거래량과 가격 변동성을 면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짜 돌파 패턴 찾기. 진짜 돌파를 찾기 위해서는 진짜 돌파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돌파 패턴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며 대표적으로 쐐기형, 깃발형, 직사각형형, 삼각형형, 펜던트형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상황에서는 차트가 정확하게 패턴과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패턴의 형태보다는 돌파가 일어나는 지점의 거래량과 모멘텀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모멘텀 돌파 캔들. 진짜 돌파를 찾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모멘텀 돌파 캔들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모멘텀 돌파 캔들이란 캔들 차트가 지지선 또는 저항선을 돌파할 때 하나의 큰 장대 양봉 또는 장대 음봉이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는 세 개의 양봉 또는 음봉이 같은 방향으로 연속해서 나타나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캔들이 나타나면 돌파 매매법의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예시. 예를 들어 차트에서 캔들 차트가 지지선과 저항선 구간 내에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항선을 돌파하는 큰 장대 양봉 캔들이 나타났을 때 이것을 모멘텀 돌파 캔들로 간주하려면 몸의 대부분이 저항선을 넘어야 합니다. 만약 그 다음 캔들이 양봉이면 모멘텀 돌파 캔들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음봉이라면 모멘텀 돌파 캔들이 아닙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진짜 돌파인지 거짓 돌파인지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 진입 및 관리. 포지션 진입 후에는 손절선을 저항선 바로 아래에 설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가격이 하락하여 저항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할 때 손절선에 도달하지 않습니다. 익절 목표가는 손절선 대비 두 배수 이상으로 설정하고 단계에 걸쳐 수익 실현을 나눠서 실행합니다. 예를 들어 손익비 이 대 일 비율에서 오십 퍼센트를 익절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포지션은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는지 확인 후 다른 보조지표를 활용해 수익 실현을 진행합니다. 샹들리에 스탑 지표 활용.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포지션은 샹들리에 스탑 지표를 활용해 수익 실현을 합니다. 차트 상단에서 지표를 클릭하고 샹들리에 스탑을 입력한 후 설정으로 들어가 에이티알 multiplier를 이로 변경합니다. 샹들리에 스탑 지표의 색상이 변경되는 시점에 수익 실현을 합니다. 이 지표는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높을 때 알려줌으로 안정적인 수익 실현을 도와줍니다. 오늘은 돌파 매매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방법을 잘 활용하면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